요소 기술을 서로 서포트해 줄 수 있는 프론트와 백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DSC 인베스트먼트의 신동원 이사입니다. 어, 저희 DSC 인베스트먼트는 패러다임의 변화를 이끌 혁신적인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벤처 캐피탈입니다. 주요 투자 분야를 보면 기술 기반의 컨텐츠, commerce, 플랫폼 분야하고 바이오, 에이아이, robotics, 모빌리티 분야에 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DSC 인베스트먼트는 이천십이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설립된 이후로 초반에 약 오 년 동안은 창업 삼 년 이내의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를 주목적으로 하는 펀드를 주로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중 청년 창업 스타트업에 특히 집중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어, 최근에 시리즈 B, C, 그리고 pre-아이피오 단계에도 투자를 할 수 있는 좀 더 규모가 큰 펀드를 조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천칠백억 규모의 초기 기업 scale-up 펀드를 조성을 했고, 시리즈 A부터 그로스 스테이지에 있는 회사들까지 투자 검토를 진행을 하고 있고, 바이오, 에이아이 모빌리티, 그리고 로보틱스, 모바일 플랫폼 분야에 특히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부터 투자를 한 곳으로는 에이비엘바이오, 지놈앤컴퍼니, 마켓컬리, 플리토, 에버스핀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 아마 시장에서 많이 들어본 회사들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실적을 낸 대표적인 케이스이고요. 그 외에도 상당히 많은 회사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계신데, 에이비엘바이오, 지놈앤컴퍼니, 셀리드는 모두 바이오 기업들입니다. 이 회사는 DSC 내부의 전문 바이오 심사역들이 창업 초기부터 기술을 분석해서 신속하게 투자를 진행을 했었고, 세 회사 모두 최초 투자 대비해서 어, 약 열 배 이상의 높은 수익을 기록했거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사업 모델과 팀 구성을 갖추고, 그리고 초반에 어느 정도 지표가 나오기 시작할 때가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기부터 본격적으로 비용이 증가를 할 텐데, 외부 투자를 유치하면서 비용 문제를 해결하고 사업 계획을 좀 더 구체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기 단계에는 낙관적인 매출 추정과 같은 어떤 수치보다는 어, 대표님이 갖고 계신 확고한 논리를 가진 사업 모델과 탄탄한 맨파워를 강조하시는 게 훨씬 더 아이알의 효율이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헬스케어와 신약 개발을 포함하는 바이오 분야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분야는 이미 관련 전문 인력이 국내에도 풍부한 편이고 많은 기업들이 활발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성과가 현재 팬데믹 상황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기도 하고요. 국내 진단키트의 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고 다양한 질병에 대한 치료제 개발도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관심을 많이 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좋은 산업 생태계를 보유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테크 베이스의 회사들은 투자 이후에 회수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secondary 투자 환경을 조성하는 정책이 되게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크 스타트업은 투자 이후에 어, 흑자 전환까지 평균 한 사 년 정도 걸린다고 통계에 나와 있고 아이피오까지는 약 십일 년이 걸리는 걸로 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벤처 펀드의 만기는 대부분 십 년 미만이기 때문에 어, 투자 이후 회수까지의 어떤 걸릴 수 있는 필요 기간과 이 펀드의 만기 불일치가 자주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딥테크 스타트업의 기술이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도록 recap 펀드 혹은 secondary 펀드 이런 투자 환경을 조성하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분산 투자고요. 두 번째는 직간접적인 벤처 캐피탈로서의 지원인데요. 포트폴리오 구성이라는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투자 기간이 길어질 수 있는 딥테크 분야의 초기 스타트업들과 이미 성장 궤도에 올라 있는 그로스 단계의 기업에는 어, 분산 투자를 합니다. 회수 시점을 분산시킴으로써 약간 시장의 리스크를 일정 부분 헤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개별 기업 측면에서는 초기 기업들이 일반적으로 굉장히 어려워하는 어, 피알이라든가 에이치알 그리고 법률 등의 분야에서 저희가 직간접적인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들이 겪을 수 있는 리스크를 어, 미리미리 대비하고 함께 해결하면서 좀 리스크를 줄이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인데요. 어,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갖고 있는 뚜렷한 목표의식 그리고 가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즉 mission statement를 갖고 이를 창업팀에 공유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변화하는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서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빠르게 파악하는 창업자를 저희는 되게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실패 경험에서 얻는 노하우를 어, 우리 팀에 접목시킬 수 있고 또 새롭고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어, 이를 사내 임직원에 공유함으로써 목표와 가치를 지닌 좋은 팀을 구성할 수 있는지도 되게 중요한 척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창업팀, 기술, 그리고 시장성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초기 투자는 단순한 지표보다는 대표이사를 포함한 창업팀의 맨파워, 그리고 마케팅보다는 회사가 지닌 기술, 그리고 해당 기업이 속해 있는 시장이 향후 얼마나 더 큰 시장이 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은 해외 엠 앤 에이 사례 혹은 이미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유사기업군과의 비교를 통해 상대가치 비교를 함으로써 어, 일정 부분 할인된 multiple을 산출해서 기업 가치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가능하면 저희 회사의 심사역들이 투자를 하기 전에 이 회사를 위해서 전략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결국, 어, 저희의 포트폴리오사가 되면 무수하게 발생할 수 있는 많은 이슈들을, 어, 우리 회사 심사역과 함께 고민해야 된다. 그리고 그 문제를 같이 해결해주는 파트너가 된다라는 대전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다른 에프아이들과는 조금 다른 관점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부가적으로 저희가 이미 투자를 한 포트폴리오사들과 이제 막 투자가 된 회사들과의 어떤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정기적, 비정기적으로 네트워킹 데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동종업계 혹은 이종업계의 스타트업들끼리 사업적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어, 미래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한 푸드테크 분야와 비대면이 일상화되는 미래에 각광받을 수 있는 commerce 플랫폼 분야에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소재 부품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술 스타트업, 그리고 바이오 기술과 융합될 수 있는 다양한 융합 산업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딥테크 기업들이 대표님들이 갖고 계신 기술력만을 고려하고 주변 다른 회사들의 기술력을 고려하지 않으시려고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는데요. 해당 기업의 기술력 자체가 뭐 매우 우수한 경우도 많지만 그 기술과 같이 활용되어야 하는 주변 기술들도 사실은 같이 발전돼야 이 기술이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소 기술도 중요하지만 요소 기술을 서로 서포트해 줄 수 있는 프론트와 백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팀입니다. 팀의 경쟁력과 팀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우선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우리 팀은 왜 창업을 했고 이 창업을 통해서 시장에 어떤 어, 미충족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창업 스토리와 창업 이후에 어떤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 그리고 결과물을 예측해본 시나리오를 얼마나 논리와 어, 논리적 개연성을 갖는 스토리로 연결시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DSC 인베스트먼트에게 있어서 모태펀드는 가장 중요한 출자자이자 동반자입니다. 실제로 국내 벤처 투자 업계에서 한국벤처투자는 굉장히 큰 형님 같은 앵커 투자자 역할을 하고 있고요. 벤처 투자자들이 진정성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여러 가지 정책들로 국내 산업 전 분야에서 소외받는 영역이 존재하지 않도록 여러 유관기관의 정책 설정 및 가이드라인을 효율적으로 잘 제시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DSC 인베스트먼트는 투자 이후에 어, 미래와 성장 전략을 함께 논의하고 이 세상에 없는 비즈니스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스타트업에 닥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위기와 도전 또한 저희 DSC 인베스트먼트가 함께 이겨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스타트업의 동반 성장을 지향하는 브이씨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타트업은 유치합니다. 투자를 유치합니다. 한국벤처투자 채널에서 투자 유치의 모든 것을 확인해 보세요.